자, 오늘은 고양이 키 재는 법을 하겠습니다. 고양이 키를 재려면 준비물이 먼저 필요합니다. 먼저 정말 맛있는 국산 멸치를 준비하셔야 돼요. 자, 멸치를 준비하고 이렇게 대기합니다. 먼저 유인을 해야 돼요. 영, 영, 예, 오죠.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맛. 자, 이렇게 키를 잽니다. 자, 이제 일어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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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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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붙어야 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. 오, 63입니다. 63. 63이에요. 이 고양이한테는 진짜 이 멸치가 대박입니다. 아, 이렇게 쭉 세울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고기고 뭐 필요 없고 이거면 다 되는 것 같아요. 자, 키를 재자. 쭉쭉쭉 올라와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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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60이 넘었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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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씨, 몇 센치야? 70이야? 오, 아, 실패했네요. 예. 이렇게 긴 줄 몰랐네. 한 70은, 아, 이 정도 되겠는데요. 자, 이상 고양이 키 재는 법입니다. 재밌네요, 이거. 아, 이거 이제 간식을 멸치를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추룹이고 뭐고 나발이고 뭐. 그 멸치가, 국산 멸치가 최고네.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국산 멸치 한번 써보세요.